저 좀 알려주세요. 이건가요? 어디서?
어? 바뀌었나? 잠깐만. 없나 봐.
V앱 아니야?
맞아.
근데 없을 리가 없는데? 오케이. 했어. 지금 사전 녹화하고 <clears throat> 비니 팬미팅 하러 갑니다. 가는데 오늘 사전 녹화에 많은 분들 오셨어요. 그래서 사전 녹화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지금 팬미팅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 안 보일 텐데 어떡하지? 거의 됐다.
어?
네.
내릴까요? 네. 저분 타셔야 되네.
띠띠리띠. <clears throat> 안녕. 안녕.
안전벨트.
거의 어린이. 아! 아!
알지? 그냥 내려.
비 오려나?
아니?
아니지.
응.
아, 이 썬팅 때문에 그런가?
아, 오늘 날씨가 좀 어둡.
지금 밥 먹었어요. 지금 팬미팅 하러 가고 있어요.
비와. 비와? 어디 비 오나 보다. 화면이 깨진다고? 왜 일부러 연 건데? 왜 닫아?
일부러 한 거야?
어. 여긴 비 많이 와요. 어디야, 윤제이? 인기가요 샌드위치 만들어 먹었어요. 인기가요 샌드위치 7년 전.
이거 내려가려고?
비 올 것 같아.
이거 주차장 왜 이래?
저기 돼야 되는데 일단 내려오면서 돼요.
어떡해? 비 오나 봐.
이거 막았어?
어.
일단 내려.
네, 가서.
비 오나 봐. 어떡해, 비 맞는 거 아니야?
CD 가져가.
이거 왜 가져가?
비 오나 봐. Oh my god. 어떡해. 비 오면 만나러 가고 있는데 저기 보임? 보여요? 얘들아, 너희 V앱 보고 있니? 이고요. V앱 중이니까요. 네, 지금 <gasps> 비 올 것 같다. 나 맞았어 방금. 그럼 저는 이제 팬분들과 미니 팬미팅을 하고 오겠습니다. 계속 이거 V앱 할 거요?
어. 저기 앞에 가면 들릴 거야.
안 나오는데?
잠깐만.
아, 안 켰구나. 내가 알아서 할게. 난 괜찮아. 안녕. 아유, 비가 오네. 비가 와. 괜찮아, 뭘. 오늘 사전 녹화 잘 봤어요? 얘들아, 그 카메라 넣어라. 고장나. 이제 또 나는 요즘 사전 녹화 있잖아. 그치? 다 와요? 비 맞고? 젤리피쉬 좀 뭔가 천막이라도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죠.
물 받았어? 얼음물? 너 왜 이렇게 많이, 왜 다 너 거야? 어? 나눠줬어? 어. 아유, 근데 날씨가 더워서 비가 와도 괜찮다. 그치? 어? 아. 아, 거의 안 나와. 뭐 이런 걸 준비했어. 아, 정말 고맙게, 그치? 아, 나 괜찮아. 갖다 줄 거라서. 수습 많아서 괜찮아. 쓰레기 막 버리고. 마이크. 다행이다. 많이 안 우네. 아, 그래? 준비를 해줘도 참 좋은 거 준비해줬다. 고맙다. 비 곧 많이 올 것 같은데. 괜찮아? 날씨가 더운 거보단 이게 낫나? 아니야? 역시 어딜 가든 호불호는 갈리는구나. 아, 오늘 몇 시에 나왔어요? 7시? 출석 체크 몇 시에 했어? 12시? 근데 왜 7시에 나와? 나 영터까지 왔다 하는 사람. 나 진짜 멀리서 왔다 하는 사람. 광주? 전라도 광주? 전라도 광주! 광주여라. 아, 사실 제가 태어난 건 광주에서 태어났어요.
아, 그냥 그거 주세요. 또 멀리서 온 사람. 몽골? 어? 몽골? 몽골? 거짓말하지 마. 나 프랑스에서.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너무 많이, 많이, 많이 와서 또 녹화하면서 힘이 많이 됐고, 힘이 많이 됐고, 그리고 밥들 안 먹었잖아. 네. 시간 없었죠? 네. 나는 어제 7시부터 안 먹었거든. 7시부터 안 먹었는데 낮만 기다리다가 오늘 낮에 김밥이랑 라볶이를 먹었는데 그거 알아? 그 허무함? 나의 10시간이 배고픔이 이 한 15분 만에 배부름이 되는 그 순간이 되게 허무하더라고요. 그랬고 메뉴 그거 돼요? 메뉴 추천. 아직 다 안 먹어. 오, 스트레스. 그냥 그거 주세요. 점심을 아직 안 먹었으니까 메뉴 추천은 김밥에 라볶이. 근데 내가 낮에 참치 와사비 김밥을 먹었거든요. 괜찮을 것 같지? <laughs> 나도 그래서 시켰거든? 조금 그 참치가 그 참치가 아니잖아. 그래서 와사비랑 되게 좀 이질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오늘 내가 실패했구나 했는데 아, 이 상태로 비 진짜 많이 내리면 정말 어이가 없겠다. 앞으로 나오면 안 되나? 아니야? 아니야? 보여? 지금 보이잖아. 거짓말하지 마. 뭘 안 보여.
안 보이면은 눈을 떠요. 눈 감고 있는 거 아니야? 어? 너 1.0이라고? 미안하지만 그 렌즈를 좀 빼고 찍을래? 밥 뭐 먹었어? 김밥? 안 먹었지? 이쪽은 몇 시에 나왔어요? 아, 다 다르구나. 미안. 그냥 괜히 물어봤다. 이 시간에 신우 형은 왜 전화가 왔을까? 네.
전화 좀 해줘, 신우 형한테.
어. 아, 검은 머리 가까이서 처음 보는구나. 난 맨날 보는데. <laughs> 나는 씻을 때도 보고 이 닦을 때도 보고 헤어 메이크업 할 때도 보고. 부럽지? 비가 좀 그친 것 같네. 아, 너무 무거워서 그래. 백인이가 본인한테 되게 잘 어울리는 큰 우산을 줘서. 잘 보여요? 네! 저긴 안 보인다는데 여긴 잘 보인다는데. 아, 여긴 또 안 보여. 그러니까 이제 곧 또 나는 요즘 사전 녹화 해야 되잖아, 그치? 오늘 공방 카드 뭐였어요? 어? 랜덤이야? 아, 이거 항상 랜덤이야? 오늘은 랜덤이야? 그렇구나. 몇 개 버전 있지? 6개? 다 갖고 있는 사람. 오. 5개 있는 사람. 되게 자랑스럽겠다. 한 개 있는 사람. 한 개? <laughs> 아, 한 개 있어도 되지. 그럼. 이렇게 또 평일날, 회사는? 아, 오늘 빨간 날이지? 아, 오늘 빨간 날이구나. 부럽다. 너네 빨간 날도 있고. 그래도 빨간 날에 이렇게 쉬는 시간 없이 또 나와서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. 난 어제 새벽까지 콘서트 연습했어요. 이제 콘서트 연습을 하고 있는데 콘서트 오는 사람? 못 오는 사람? 못 오는 사람? 아휴, 아쉬워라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아휴. 그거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. 운동량이 어마어마하다고. 어제 Gimme Something 했는데 Gimme Something 깜짝 놀란다. Gimme Something은 뭐 적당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. 더 해? 괜찮겠어? 더 해도 되는구나. 혼자라고? 대신 혼자 하라고? <laughs> 과연 어떨지. 그리고 이제 비롯해서 많은 무대들 어제부터 준비하기 시작했어요. 근데 이제 또 빅스 콘서트, 일본 콘서트도 있고 또 오자마자 내 한국 콘서트도 있고 이렇게 저렇게 많은 모습들 보여줄 수 있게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는데 이렇게 공방에서 또 팬미팅 하는 것도 좋죠. 그러니까 원래 1안 2안을 정해줬는데 1안이 사전 녹화하기 전에 만난다, 1안이 사전 녹화하기 전에 만난다, 2안이 그 사이에 만난다 했는데 그게 좀 더 움직이기 편할 것 같아서 사전 녹화 후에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또 비도 살짝 오고 하니까 그나마 더운 건 좀 나은 것 같아요. 근데 또 너 말은 정말 잘한다, 깡패. 근데 또 다음 사전 녹화도 있고 그래서 또 슬슬 가야 하지만 얼음물이지만 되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음료수로 할까 아이스크림으로 할까 하다가 그래도 물이 가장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 요즘 더워서 나도 아니야. 그래서 얼음물로 준비를 했고 더위 먹지 않고 그래도 바람이 또 부네. 더위 먹지 말고 올 여름도 이렇게 우리끼리 <laughs> 가야겠다. 이거 거의 추억이다. 이건 진짜 거의 추억이야. 꼭 사진 찍어 올려주고. 나는 괜찮은데 일단은 너희가 비 맞으면 안 되니까 우리 들어가서 보자. 그러면 녹화하고 들어가서 봐. 바로 갈게. 나도. 너희도 빨리 저 안으로 들어오도록 해. 아, 사진 찍자. 사진.